이 영상은 날먹을 역대급으로 많이 한 유튜브를 횟감으로 아는 유튜버를 설명하는 영상이다. 한 번째, 이 유튜버는 지구 어딘가에 사는 구독자 구백 명짜리 악고 무명 유튜버이다. 누적 조회수는 대충 십오만 회쯤 되고 영상 개수는 이백 개이다. 두 번째, 이 유튜버는 사기를 엄청나게 많이 쳤다. 게임 잘한다고 사기치고 못하는 것 들통나고 전적이 팔십육억 탕진한 걸 칠천만 원 탕진한 앞부분만 잘라서 영상을 업로드했고 이외에도 수십 가지가 있다. 세 번째, 이 유튜버는 날먹광이다. 언제는 삼 주 동안 일곱 번을 날먹한 적도 있고 요즘도 세 번 연속 날먹을 한다. 진짜 유튜브를 횟감으로 아나보다. 참고로 이 유튜버는 연어를 오지게 좋아한다. 네 번째, 이 유튜버는 시청자들한테 맨날 당한다. 언제는 디스코드에서 시청자 세 명한테 협공을 당했었고 이외에도 뮤직 노에일, 래프 시각화 질문 답변하기 등등 겁나 많다. 다섯 번째, 이 유튜버는 트롤을 굉장히 잘한다. 언제는 쇼츠 영상이 가로 영상이었던 적도 있고 팝캣 클릭 라이브 할 때도 구천구백구십구만 구천구백구십구 클릭에서 잠수 탄 적이 있다. 그리고 아스널에서 맨날 트롤한다. 여섯 번째, 이 유튜버의 희망 목표는 육천 명이다. 겁나 적지만 그렇다 치자. 그래서 일부 시청자들은 목표가 너무 적은 거 아니냐고 말을 하긴 했었다. 그래도 이 유튜버가 그렇게 원한다니 육천 명에서 구독자를 감소시켜주자. 일곱 번째, 이 유튜버는 영상 아이디어가 많지만 영상의 기본인 캠 키는 것부터를 귀찮아해서 언제나 날먹을 하고 있다. 구독자 구백 명에 뭐하는 거냐, 철 좀 들어라. 여덟 번째, 이 유튜버는 구독자 오백 명이 넘었는데도 커뮤니티가 열리질 않고 있어 애간장을 겁나게 타고 있다. 유튜브가 일주일 뒤에 열어준다는데 과연 열릴까? 안 열리면 웃길 것 같다. 아홉 번째, 이 유튜버는 이제 구독자 일천 명을 바라보고 있다. 근데 지금 유튜브에서 똥만 싸고 있다. 일 제대로 하면 내일까지 일천 명은 갈 것 같다.